본 시험법은 광조사에 의해 인체 피부 모델의 생존율 변화를 MTT assay로 측정하여 화학물질에 의해 유도되는 광독성을 평가하는 in vitro 광독성 시험 방법입니다. 광독성은 화학물질을 인체의 전신 또는 국소에 적용한 후 빛에 노출되어 유도되거나 증가되는 독성 반응을 말합니다. 본 시험법은 빛의 유무에 따라 화학물질에 노출된 인체 피부 모델의 생존율 변화를 측정함으로써 광자극을 평가하는 시험법입니다. 본 시험법에 의해 확인된 물질들은 생체 내에서 전신 투여를 통해 피부에 분포되거나 국소 적용되었을 때 광독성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본 시험법의 기본 원리는 세포 독성을 나타내지 않는 수준의 빛에 노출되었을 때와 노출되지 않았을 때의 화학물질에 의한 세포 독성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시험물질은 인체 피부 모델 표면에 3개에서 5개 농도로 18시간에서 24시간 동안 도포하여 처리합니다. 두 개의 plate 중 한 개는 6줄의 자외선을 조사하고 다른 plate는 어두운 곳에 둡니다. 물질 처치를 마친 인체 피부 모델은 새로운 배지로 교환하여 배양기에 18시간에서 24시간 후 배양한 후 MTT assay로 세포 생존율을 측정합니다. 세포 생존율은 각각의 농도별로 무처치 용매 대조군에 대한 백분율로 계산하여 자외선 조사를 한 것과 하지 않은 것에서 얻어진 세포 생존율을 비교하여 광독성의 유무를 평가합니다. 광독성 물질은 태양광 방출 스펙트럼의 빛 에너지를 흡수하는 특징이 있으므로 시험 전 광 반응성이 있는지 평가가 선행되어야 하고 광 반응성이 없다면 추가적인 광 관련 실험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본 시험은 혼합물에 대해서는 제한적이며 광유전 독성, 광알레르기, 광발암성과 같은 부작용 예측이나 광독성의 정도를 평가하도록 디자인된 시험은 아닙니다. 물질 자체에 색깔이 있거나 스스로 MTT를 환원시키는 색 간섭 물질의 경우 적절한 보정이 필요합니다. 3T3 NRU 시험과는 다르게 UVA, 가시광선뿐 아니라 인체 피부 모델은 UVB도 광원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본격적인 시험에 앞서 OECD TG498에 제시된 6종의 숙련도 평가 물질을 대상으로 기술적인 숙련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숙련도 시험 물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체 피부 모델을 이용한 광독성 시험법에서 사용하는 시험계는 인체 유래 피부 각질 세포를 공기에 노출시켜 3차원 배양한 인체 피부 모델이 사용됩니다. 인체 피부 모델은 인체 피부 표피의 생화학적, 생리학적 특성을 매우 유사하게 모방한 모델로 이를 이용하여 시험물질에 의한 세포 생존율을 측정함으로써 피부 자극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인체 피부 모델이 갖추어야 할 요건으로는 일반적인 요건과 기능적인 요건이 있습니다. 인체 피부 모델의 일반적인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체 유래 정상 피부 각질 세포를 이용해야 하고 표피는 기저층, 유극층, 과립층, 각질층과 같이 분화된 4개의 살아있는 세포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야 하며 세포 독성 기준 물질이 빠르게 투과되지 않도록 충분히 견고한 기능적인 피부 장벽을 형성하여야 합니다. 또한 미생물적 안전성이 확보되어야 하며 UV 민감도를 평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체 피부 모델의 기능적인 요건으로는 조직의 생존율과 장벽 기능, 형태학적 특징, 재현성, 품질 관리가 있습니다. 기능적인 요건 중 세포 생존율에는 MTT 시험법이 사용됩니다. 인체 피부 모델 조직에 살아있는 세포 내 효소에 의해 보라색으로 발색되는 MTT 시약을 이용하고 추출한 MTT 포르마잔의 흡광도를 측정하거나 HPLC, UPLC 분석으로 정량화할 수 있습니다. 인체 피부 모델의 음성 대조군의 세포 생존율은 상한과 하한을 두어 일정한 범위 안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인체 피부 모델을 이용한 광독성 시험법에 사용되는 시약 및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시된 시약 및 재료는 동등 이상의 제품으로 대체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험물질은 보관 조건에서 그 안정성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없다면 시험물질은 사용 직전에 준비합니다. 시험물질의 최고 농도는 광이 없는 조건에서 독성 범위가 포함되도록 선정합니다. 시험물질 취급과 처리는 시험물질이 광활성화되거나 분해되지 않는 조명하에서 수행하며 UV 조사 중 간섭을 피하기 위해 단백질 성분이나 pH 지시약, 비타민과 같은 광흡수 성분이 없는 완충액을 이용합니다. 수용성 물질은 증류수나 적절한 완충용액에 희석하며 지용성 물질은 sesame oil이나 미네랄 오일에 희석합니다.
모든 용매에 대해서 인체 피부 모델과의 적합성, 시험물질과의 반응성, 광독성 효과의 방해, 라디칼 제거 특성, 용매 속에서의 화학적 안전성에 대한 특성이 검토되어야 합니다. 음성 대조군은 용매 대조군이며 양성 대조군은 0.01에서 0.02% 클로로프로마진을 사용합니다. 광독성 시험에서 적절한 광원과 필터의 선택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광원은 인공 태양광 조사기를 사용하는 것이 적절하며 인공 태양광 조사 장치는 상당량의 UVB를 방출하기 때문에 세포 독성이 강한 UVB를 줄이기 위해서는 UVB 상쇄를 위해 UVB 필터를 사용합니다. 광의 세기는 인체 피부 모델에서 세포 독성이 나타나지 않으면서 시료가 충분히 광에 대한 반응을 나타낼 수 있는 강도인 제곱센티미터 면적당 6줄을 사용합니다. 광독성 시험 전 적절한 UV 측정기를 사용하여 광의 세기에 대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인체 피부 모델은 UVB에 대한 저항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시험 물질이 UVB만을 흡수하는 경우 UVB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시험 방법입니다. 시험 첫째 날 조직과 함께 배송되는 배지를 U-gel plate에 well당 0.9ml의 배지를 분주하여 준비한 후 조직을 옮겨 담습니다. 1시간 동안 배양기에서 배양한 후 한 차례 배지 교체를 해주고 18시간에서 24시간 동안 안정화시킵니다. 둘째 날, 배지를 교체해주고 준비된 시험물질을 적용합니다. 시험물질은 3개에서 5개 농도로 18시간에서 24시간 동안 도포하여 적용합니다. 자외선 조사군과 비조사군 각각 2개의 조직을 사용하게 되므로 물질 한 농도당 4개의 조직에 적용됩니다. 셋째 날, U-gel plate에 DPBS를 well당 0.9ml씩 분주하여 준비하고 조직을 옮겨 담습니다. 이때 자외선 조사군과 비조사군은 plate를 구분지어 사용합니다. 자외선 조사군은 제곱센티미터 면적당 6줄의 자외선을 조사하고 다른 plate는 어두운 곳에 둡니다. 자외선 조사를 마친 인체 피부 모델은 DPBS로 세척한 후 새로운 배지로 교환하여 배양기에서 18시간에서 24시간 후배양합니다. 넷째 날, MTT assay로 세포 생존율을 측정합니다. 세포 생존율은 각각의 시험물질 농도별로 용매 대조군에 대한 백분율로 계산하여 자외선 조사군과 비조사군에서 얻어진 세포 생존율을 비교하여 광독성 여부를 평가합니다.
광독성 시험을 위한 인체 피부 모델 시험 키트는 인체 피부 모델, multi-well plate, 완충용액인 DPBS, 그리고 조직 배양에 사용되는 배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 전 인체 피부 모델의 결함 및 지나친 수분감은 없는지 등을 확인합니다. U-gel plate에 well당 0.9ml의 배지를 분주하며 조직과 배지 사이에 기포가 형성되지 않도록 주의하며 옮겨 담습니다. 배송 스트레스로 인해 세포로 분비되는 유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60분 후 배지를 교체하고 18에서 24시간 동안 배양합니다. 다음은 물질 적용입니다. 시험물질 적용 전 새로운 배지로 교체하여 준비합니다. 시험물질은 적용 직전에 희석하여 제조하며 준비된 시험물질에 대하여 UVA 조사군과 비조사군 plate를 각각 준비하고 시험물질은 농도별로 2개 well씩 인체 피부 모델 조직에 국소 적용합니다. 시험물질은 용매에 따라 적용 용량을 달리합니다. 수용성 용매를 사용할 경우 50 마이크로리터를 국소 적용하며 지용성 또는 알코올류 용매를 사용할 경우 25 마이크로리터를 적용하고 필요시 나일론 mesh를 이용해서 조직에 전체적으로 물질이 도포되도록 합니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용매를 사용할 경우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기 위해 25 마이크로리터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물질은 37도 배양기에서 18시간에서 24시간 동안 적용합니다. 광조사 방법입니다. 광조사 전 U-gel plate에 well당 0.9ml의 DPBS 또는 phenol red free HBSS를 분주하고 조직을 옮겨 담습니다. 만약 24 well plate를 이용하고자 할 때는 0.3ml씩 분주하여 준비합니다. 광조사는 실온에서 제곱센티미터당 6줄의 세기로 조사합니다. 광에 노출되지 않은 시험군은 차광하여 동일한 시간 동안 실온에 둡니다. 만약 물질 적용 시 나일론 mesh를 사용하였다면 광조사 전에 제거하여야 합니다. 광조사가 완료되면 wash bottle을 이용하여 약 20회가량 세척합니다. 인체 피부 모델 내외부의 세척액은 면봉과 멸균 거즈를 이용하여 제거하고 새로운 배지가 분주된 U-gel plate에 옮겨 담아 18시간에서 24시간 동안 37도 배양기에서 후배양합니다.
후배양을 마친 인체 피부 모델은 광독성 여부를 판정하기 위하여 조직의 세포 생존율을 측정합니다. 세포 생존율 측정을 위하여 밀리리터당 1mg 농도의 MTT 용액을 준비하여 24 well plate에 well당 300 마이크로리터씩 분주하여 준비합니다. 후배양이 완료된 인체 피부 모델의 내외부 배지를 면봉과 멸균 거즈를 이용하여 제거하고 미리 준비한 MTT 용액 위에 모델과 용액 사이에 기포가 형성되지 않도록 조심히 옮겨 담은 후 3시간 동안 배양합니다. 포르마잔 추출을 위해 24 well plate에 well당 2ml씩 이소프로페놀을 분주하여 준비합니다. MTT 용액에서 배양이 완료된 후 인체 피부 모델 내외부에 MTT 용액을 제거한 다음 미리 준비해둔 이소프로페놀에 모델을 침지시켜 포르마잔을 추출합니다. 실온에서 최소 2시간 이상 시행하며 plate shaker를 이용합니다. 추출된 포르마잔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96well plate에 옮겨 담으며 하나의 인체 조직 모델에서 200 마이크로리터씩 3개의 well에 나누어 분주합니다. 흡광도 측정을 위한 96well plate에 배치하는 순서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포르마잔 분주를 마치면 흡광도를 측정합니다. 흡광도는 microplate reader기를 이용하여 570나노미터에서 측정합니다. 필요하다면 HPLC, UPLC 스펙트로포토미터기에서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시험물질의 광독성 여부의 판정은 시험물질 적용 농도 중에서 광조사 여부에 따라 하나 이상의 농도에서 세포 생존율의 차이가 30%를 초과할 경우 광독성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판정합니다. 인체 피부 모델을 이용한 광독성 시험법은 아래의 인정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1. 용매 또는 양성 대조군으로 처리한 두 개의 반복 조직 간의 상대적 세포 생존율 차이는 20%를 초과하지 않아야 하며 2. 광조사를 하지 않고 시험된 용매 대조군의 세포 생존율은 표에 제시된 인정 범위 내에 있어야 합니다. 3. 광조사 상태에서 시험된 용매 대조군의 세포 생존율은 광조사를 하지 않고 시험된 용매 대조군과 비교하여 80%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대조군은 세포의 과도한 방사선 민감성이 없음을 보여줍니다. 4. 양성 대조군은 양성 예측 결과가 나와야 합니다. 광독성 가능성 평가에 사용되는 각 시험물질 처리 그룹은 아래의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광조사를 하지 않은 시험물질 처리 조직의 세포 생존율은 최대 권장 농도인 10% 또는 세포 독성으로 최대 농도가 제한적인 경우 최대 허용 용량에서 광독성과 비광독성 예측이 모두 가능할 만큼 충분히 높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인체 피부 모델을 이용한 광독성 시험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